오늘은 후리지아 구근을 수확할 거예요. 가을에 심었다가 이제 겨울에 꽃잔치하고 봄 내내 지금 꽃을 피웠던 후리지아들이 이제 꽃잔치가 끝나고 나서 이렇게 그 이파리들이 노랗게 이제 말라졌어요. 이거 죽은 거 아니거든요. 뿌리는 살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노랗게 말라질 때쯤 되면은 물을 끊고 흙을 말립니다. 말린 다음에 흙이 다 마르고 이렇게 완전히 이파리가 노랗게 되면은 이때쯤 돼서 이제 화분을 엎어가지고 구근을 수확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렇게 노란색 꽃이 폈다라는 것들이 이렇게 폈던 흔적들이 지금 남아있죠. 여기는 이제 하얀색 꽃이 피었었고요. 지금 이제 화분을 엎어서 구근이 얼만큼 많이 생겼는지 이제 확인할 거예요. 구근을 또 캐놨다가 가을이 되면 이제 구월달쯤 다시 심어서 또 후리지아를, 후리지아 꽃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해마다 지금 구근들은 늘어나고 내가 또 심을 만큼만 심고 나머지는 또 나, 나눔 할 거거든요. 자, 이렇게 이파리들이 이렇게 어쩜 이렇게 마른 잎들이 돼버리는지. 음, 죽은 건 아닙니다. 뿌리가 살아 있습니다. 자, 뿌리를 캘게요. 자, 기대해 주세요. 얼만큼 나왔을까요? 뿌리가. 쏟아서 음, 보면은 이렇게 뿌리가 달려 있어요. 이 뿌리만 따로 이렇게 떼서 이렇게 놓는데 작은 뿌리도 있고 큰 뿌리도 있는데요. 이 큰 뿌리는 나중에 이제 꽃, 꽃이 큰 뿌리로 심었을 때 더 잘 피거든요. 근데 작은 뿌리도 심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내년에 또 이렇게 이, 장, 이 정도 사이즈의 뿌리가 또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큰 뿌리, 작은 뿌리 이렇게 새끼 친 거죠. 이런 뿌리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이런 자잘한 것들도 다 이제 수확을 합니다.
꽃이 폈던 그 줄기에서는 이렇게 뿌리들이 커요. 뿌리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자잘한 것도 매의 눈으로 다 이렇게 찾아서 챙겨야 돼요. 구근은 해마다 늘어납니다. 그래서 내가 심을 만큼만 심고 또, 또 다른 꽃님들한테 나눔도 해서 여러 사람들이 또 같이 음, 후리지아 꽃을 보면 좋겠죠? 흙을 다 이렇게 으깨가지고 이 속 안에 혹시 숨어있는 뿌리가 있나 찾아봅니다. 자, 이 화분에 심은 후리지아는 워낙 그 구근 사이즈가 작아서 애초에 꽃을 기대하지 않고 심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실은 꽃이 피진 않았어요. 제가 꽃을 기대하지 않았고, 그렇지만 어, 제가 여기다 심어준 이유는 구근을 사이즈를 키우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구근이 작다고 해서 버려버리지 말고 이렇게 심어두면은 올해는 꽃이 피지 않더라도 내년에는 반드시 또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그 구근을 심어서 자, 애기 같은 구근을 심어서 좀 키워놓으면은 내년에는 또 꽃이 핍니다. 그래서 한번 쏟아볼까요? 아, 이렇게 구근이 이렇게 자랐어요. 이 정도 사이즈는 내년에 반드시 꽃이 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예요. 많이 컸네요. 이렇게 구근을 키우는 방법도 있으니까는 뭐 그 나눔을 받을 때는 뭐 큰 구근을 나눔 받긴 좀 어려워요. 그런데 뭐 자잘한 거 받, 나눔 받았더라도 고맙게 받아서 이렇게 키워가지고 내후년에 또 이렇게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어, 잘 이렇게 키우는 방법, 이렇게 심어서 꽃을 못 보더라도 구근을 키울 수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수확한 후리지아 구근들입니다. 이렇게 이만큼씩 했어요. 뭐 네다섯 개 정도씩 밖에 안 심었는데 또 이렇게 늘어났거든요. 저는 올해도 한, 한 칼라에 네다섯 개씩 심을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또 나눔을 해서 다른 꽃님들도 또 후리지아 꽃을 볼 수 있도록. 올해도 어, 여러분께서 꽃이 폈다고 소식을 전해와서 기분이 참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음, 큰 거 작은 거 합쳐서 몇 개씩 또 나눔할 거거든요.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구근을, 구근 식물들이 좋은 것은 음, 그때그때 어, 꽃을 피워주고 나서 이렇게 자리를 비워줘요. 비나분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는 새장. 어, 이렇게 진상을 떠니까 가다 놔야 되는 새장. 이것도 또, 또 보관했다가 또 가을에 심어서 그때 또 필요한 때 꺼내서 쓸 거거든요. 이렇게 어, 수확을 하고 난 이제 나머지 구근식물들이 이제 꽃을 한때 피워주고 나서 자리를 비워주고 나니까, 비워주니까 또 다른 식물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그래서 구근식물을 키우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이거는 마늘 캐듯이 심어 캤다가 보관해가지고 이제 놔둘 건데, 저는 그냥 다른 사람들은 뭐 굉장히 정성껏 보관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음, 커피 풀컵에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싸서 이렇게 이름표 바뀌지 않게 차곡차곡 싸서 그냥 서늘한 그늘에다가 그냥 보관해놨다가 음, 가을 되면 또 이렇게 어, 심을 거거든요. 음, 쉽게, 참 쉽게 가드닝 하죠. <laughs> 음, 네, 오늘 음, 후리지아 구근 수확 이렇게 했습니다. 네.